안녕하십니까. Allmerits 파이낸셜 수석 부사장 이영돈입니다. 미국 경제 읽어주는 남자 경제남 십일월 이십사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들입니다. 일단 S&P 오백이 상승했습니다. 지난주 계속 안 좋았죠. 알파벳이 오 퍼센트 급등하면서 AI 랠리의 재점화를 기대하게 됐고요. 노보 노디스크가 알츠하이머 임상에 실패했어요. 물론 뭐 예견된 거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사 년 만에 최저로 떨어졌습니다. 금값은 안정적으로 지금 지표가 나왔네요. 연준 금리 인하 기대에 달러 강세가 좀 상쇄돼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목해야 할 주식시장에서의 한 열 가지 정도, 그리고 이번 주에 미국 증시는 소비기업 실적하고 물가 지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절이기 때문에 단축 거래가 되는데 단축 거래가 되면 또 주식시장이 변동이 심합니다. 그 점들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뉴욕 증시가 추수감사절 연휴를 앞두고 상승세로 돌아섰는데요. 최근 급락했던 인공지능, 즉 AI 관련 주가 반등에 나서며 알파벳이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S&P 오백 지수는 일 퍼센트, 나스닥 종합지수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도 백삼십일 포인트 올랐습니다. 어, 증시는 이십팔 일인 추수감사절 휴장하고 다음 날인 금요일에 블랙 프라이데이죠. 이십구 일에는 오후 한 시에 조기 마감합니다. 이게 동부 시간 기준입니다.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은 업그레이드된 AI 모델 제미나이 쓰리 발표 소식에 힘입어서 오 퍼센트 급등한 겁니다. 자, 시장에서는 구글이 AI 경쟁에서 다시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는데 구글은 지난주에 업그레이드된 제미나이 쓰리 모델을 발표한 것이고요. 이는 약 팔 개월 전에 공개했던 제미나이 이 점 오의 후속 버전입니다. 한편 증시는 뉴욕 연방준비은행 존 윌리엄스 총재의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 시사 발언 이후에 이틀째 반등세인 건데, 다만 지난주부터 AI 고평가 부담이 부각되며 지수는 여전히 월간 기준으로는 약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인상 가능성을 시장 선물 가격 기반으로 보여주는 실시간 확률 계산 도구인 씨엠이의 페드워치에 따르면 금리 인하 가능성은 일주일 전에 약 사십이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보스턴 연방준비은행 수전 콜린스 총재는 금리 인하에 대해 신중해야 할 이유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 참고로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총 열두 개 지역의 연방준비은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두 개 지역 잠깐만 살펴보면요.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클리블랜드, 리치먼드, 애틀란타, 시카고, 세인트루이스, 미네아폴리스, 캔서스시티, 댈러스, 샌프란시스코 이렇게 열두 개 지부입니다. S&P 오백은 이달 들어 이 퍼센트 넘게, 나스닥은 사 퍼센트 이상 각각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 역시 이 퍼센트 넘게 떨어진 상태죠. 자, 전문가들은 연휴로 거래량이 감소하는 가운데 연준 십이월 회의 전까지 뚜렷한 변수도 없어서 변동성 확대에 유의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투자하고 금융서비스 회사 실버트 파이낸셜의 마크 말렉 씨아이오는 투자자들은 불확실성을 싫어하지만 현재 시장은 확답을 줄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덴마크의 제약사 노보 노디스크가 기대를 모았던 알츠하이머 치료제 임상이 실패하면서 주가가 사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노보 노디스크는 오늘 성명에서 당뇨 비만 치료제 오젬픽과 위고비의 주성분 세마글루타이드가 알츠하이머병 진행을 늦추는지 평가한 임상에서 주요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임상은 환자의 인지능력 저하 속도를 최소 이십 퍼센트 늦추는 것을 목표로 했었는데요. 비록 두 차례 별도 연구에서 알츠하이머 관련 바이오마커 개선 효과, 즉 뇌 속의 지표가 좋아졌다는 신호가 관찰이 됐지만 질병 진행 지연이라는 임상적 효과로 이어지지는 않았다는 게 설명입니다. 이 소식에 노보노디스크 주가는 십 퍼센트 급락해서 이백칠십사 덴마크 크로네, 즉 사십이 점 삼삼 달러까지 떨어졌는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 중반 이후 최저치입니다. 사실은 실험 전에도 애널리스트들이 성공 가능성이 낮다고 전망을 해왔고 노보 노디스크도 우리는 복권을 긁는 마음으로 한다라고 인정한 실험이었죠. 자, 그럼에도 이 노보 노디스크 최고 과학 책임자는 막대한 미충족 수요를 고려해 성공 가능성이 낮더라도 잠재력을 확인할 책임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임상 실패는 이미 연초 대비 주가가 반토막난 상황에서 또 한 번 악재로 작용을 한 것이고요. 미국 시장 경쟁 심화와 실적 전망 하향이 이어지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악화된 상태입니다. 현재 알츠하이머 치료제 시장은 일라이릴리와 바이오젠이 선도하고 있는데 다만 이들 약물 역시 질병 진행 속도를 최대 삼분의 일 늦추는 수준인데 심각한 부작용 위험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노보 노디스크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엘피 원 기반 당뇨 비만 치료제의 뇌신경 염증 억제 효과 가능성에 주목해서 경구제 라이벌서스 등으로 알츠하이머 분야 확장을 검토해 온 것인데요. 다음 달 삼 일 알츠하이머병 임상학회에서 이번에 실험했던 주요 결과를 발표할 것이고 상세 데이터는 이천이십육 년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국제학회에서 공개할 계획입니다. 금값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현재 금 가격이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 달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금리 인하 기대가 달러 강세 압력을 일부 상쇄한 덕분인데요. 현물 금 가격은 아운스당 사천육십오 달러 삼십일 센트, 십이월 인도불 금 선물은 아운스당 사천육십이 달러 사십 센트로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상황입니다. 달러는 금요일 기록한 육 개월 최고 수준 근처에서 거래되며 다른 통화 보유자에게 금 매수를 다소 부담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목해야 할 열 가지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S&P 오백 지수가 추수감사절 연휴로 거래가 단축되는 이번 주에 상승 출발했다는 얘기죠. 이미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세일즈포스 씨이오 마크 베니오프가 주말 동안 구글의 제미나이 쓰리가 챗지피티보다 훨씬 우수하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나는 삼 년 동안 매일 챗지피티를 썼지만 지난 두 시간 제미나이 쓰리를 사용해본 결과 돌아갈 수 없다라고 X에다 게시한 거예요. 알파벳 주가는 올해 약 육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노보 노디스크 주가가 알츠하이머 임상 실패로 십 퍼센트 이상 급락한 얘기 했었고요. 네 번째로는 글로벌 투자관리 회사 얼라이언스 번스타인은 일라이릴리 목표 주가를 천백 달러에서 천삼백 달러로 상향하고 매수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알약 형태의 경구 지엘피 원 신약 출시가 향후 이 년간 실적을 끌어올릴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보통 지엘피 원 하면은 배에다 주사를 놓는 건데 이거를 알약 형태로 만들자는 겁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웰스파르고는 미국의 글로벌 제약회사 머크를 보유해서 매수로 상향하고 목표 주가를 구십 달러에서 백이십오 달러로 인상했습니다. 머크의 신약 파이프라인 성과가 반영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여섯 번째로 웨드부시는 중고차 온라인 플랫폼이죠. 카바나를 매수로 상향 조정하고 목표 주가를 삼백팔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로 올렸습니다. 중고차 시장 지배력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로 제이피모건은 호주 기반 데이터 센터 회사인 아이런을 목표 주가를 이십팔 달러에서 삼십구 달러로 올렸지만 매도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해당 회사는 비트코인 채굴하고 에이아이 클라우드에 사용되는 데이터 센터를 운영합니다. 여덟 번째로 투자은행과 증권사인 시티즌 제이엠피는 디지털 보험회사인 레모네이드 목표 주가를 육십 달러에서 팔십 달러로 올리고 매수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디지털 보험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긍정적으로 평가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같은 보험인들이 주목해야 될 부분이고요. 아홉 번째로 골드만삭스는 미 최대 쓰레기 수거 처리 재활용 회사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이 더블유엠을 매수로 커버리지 개시했습니다. 견조한 성장과 업계 평균 대비 저평가가 매력 요인으로 분석됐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로 시티는 에이아이 반도체 칩 설계용 소프트웨어 회사인 캐던스 디자인 시스템스를 매수 의견으로 커버리지 개시했습니다. 칩 설계하고 검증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며 에이아이 성장의 핵심적 위치를 갖고 있는 회사죠. 이상 열 가지 주요 이슈를 살펴봤고요. 미국 증시는 추수감사절 연휴를 앞두고 주요 소비 관련 기업 실적과 인플레이션 지표의 촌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연말 소비 시즌의 수요 전망과 연준의 금리 정책 방향에 대한 단서가 나올지 주목이 되는데요. 어, 월가에 따르면 십일월 마지막 주에는 가전, 유통, 아이티 중심 대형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집중되는데 일단 가전 유통의 최강자라고 볼 수 있는 베스트바이, 또 스포츠용품 소매업체 딕스 스포팅 굿즈, 의류 브랜드 에버크롬비 앤 피치, 백화점 체인 콜스가 내일 장 개장 전에 실적을 공개합니다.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인사재무용 클라우드 솔루션 기업 워크데이, 피씨 서버 제조업체 델, 프린트 피씨 기업 에이치피의 결과가 예정돼 있습니다. 또 경제 지표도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내일 구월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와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됩니다. 피피아이는 도매 물가를 의미하고 인플레이션의 선행 지표로 해석이 되고요. 소매 판매 지표는 실제 소비 활동을 보여주며 경기 흐름을 판단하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계속해서 수요일에는 연준의 지역 경기 상황을 담은 베이지북을 공개합니다. 이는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 정책 방향을 가늠하는 참고 자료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이번 주는 이십팔 일 날 추수감사절 휴장과 금요일 조기 폐장으로 거래일이 짧습니다. 이에 거래량이 줄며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오는데, 즉 거래량이 적으면 평소보다 급하게 오르내릴 수 있으니 조심스럽게 주식시장에 접근하라는 뜻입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소비주 실적과 물가 지표가 동시에 발표되는 만큼 연말 소비 수요 강도와 금리 인하 기대감을 재검증하는 주간이 될 것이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상 미국 경제 읽어주는 남자 경제남을 마칩니다. 좋은 한 주 되십시오. 고맙습니다.